안녕하세요. 넘버원 부동산 채널 집코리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집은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리에 위치한 넓은 대형 평수 분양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은 엘리베이터가 시공되어 있고요. 넓은 주차장, 현관 보안, 씨씨티비 등 각종 보안시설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영상 끝에 매물 상세 설명이 있으니 마지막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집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우선 현관을 들어서면 네 칸짜리 수납 공간이 넉넉한 넓은 신발장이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의 투명 유리로 시공된 여닫이 중문을 지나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간접등이 설치된 진열 공간 앞으로 넓은 팬트리룸이 보입니다. 각종 잔짐을 넣어두시기 좋아 보이네요. 다음 안쪽 넓게 자리한 거실이 보이는데요. 넓은 티비장 자리, 천장 시스템 에어컨 자리를 지나 사, 오인용도 충분한 넓은 소파 자리가 있습니다. 그 옆으로 하부 수납이 가능한 아일랜드 식탁과 깔끔한 식탁 등에 이어 주방 환기창, 대용량 싱크대, 가스레인지가 옵션으로 설치된 넓은 주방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은 물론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도 놓으실 수 있고요. 그 옆으로 주방용품들이나 식기류를 수납할 수 있는 넓은 팬트리룸이 숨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자리하고 있네요. 다음으로 안방입니다. 안방은 넉넉한 채광은 물론 천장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고요. 모던한 느낌의 슬라이딩 도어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문 뒤편 부부욕실은 깔끔한 타일과 수납장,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현관 쪽 작은 방을 먼저 보시면 침대와 책상 자리 충분하며 안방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으며 안쪽으로 슬라이딩 도어 붙박이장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 욕실은 안쪽으로 샤워 공간 충분한 크기로 넓게 빠져 있으며 샤워부스도 옵션으로 설치해 두었습니다. 마지막 매물 상세 설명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경기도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에 넓은 평수로 설계되어 있고요. 펜트리룸 공간도 두 곳이 있는 구조입니다. 총 오 층 여덟 세대가 있으며 테라스 넓은 구조도 두 세대 있으니 서둘러 구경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초, 중, 고 근처에 자리하고 있으며 새로 개통된 사 호선 오남역이 가까이에 있어 교통이 매우 훌륭합니다. 또한 이마트, 주민센터, 공원 등이 있어 생활환경이 훌륭합니다. 엘리베이터와 넓은 주차장은 물론이고 보안 시스템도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각종 문의사항은 좌측 상단 대표번호로 전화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얻어 더욱더 다양한 매물 소개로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